오른쪽 방향입니다.
부동산 꿀팁의 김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경북 성주군 대가면 금산리에 있는 주말 쉼터, 주말 놀이터 하나 소개하려고 성주 고령간 사 차선을 달리다가 우측으로 빠집니다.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여기 부채도로를 지나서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본 매물로 진입을 합니다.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묘법사라고 절 간판이 있는데요. 좌회전, 그리고 우회전. 요 도로를 타고 계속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내비가 안내하는 대로 와서 쭉 올라오면은 마지막 동네거든요. 도로 폭은 뭐 썩 넓은 편은 아닙니다. 건설 기계 장비 들어오는 데는 여기까지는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clears throat> 마지막 동네에서 삼거리가 나오면은 좌회전. 골목이 좀 좁다. 데미콘차는 여기까지는 들어오겠네. 와, 여기에서 이제 도로가 좁은데요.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선택하신 목적지는 팔십 미터 떨어진 위치에 있습니다.
자, 요 비포장 도로를 타고 좀 올라갑니다.
지도를 참조해서 주행하세요.
올라가면은 여기네. 앞에 보이는 이곳입니다. 와, 완전히 뭐 나는 자연이다, 뭐 그거다. 오늘 소개하는 매물 개략적인 지적 경계는 이렇게 생겼고요. 들어오는 진입도로 있죠. 진입도로 여기 보강토 공사 및 정비 공사를 해주는 조건으로 계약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도로 포장은, 포장은 성주군에 신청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 땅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사십에 용적률 백 나오는데요. 건축 허가 관련 성주군청 허가과에 문의 바랍니다. 현재는 건축 허가를 낼 수 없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성주군청에 문의 바랍니다. 지목은 답이고 부지 면적은 구백오십일 평입니다. 낡은 이 층 농막은 철거를 해야 되겠습니다. 나중에 새롭게 농막을 설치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용도는 귀농귀촌 주택용지, 주말농장, 농막주택지, 농지대장 등록지, 농지원부, 농업경영체 등록지로 활용하시면 되고요. 유실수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 전기 인입되어져 있고요. 씨씨티비 설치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하수 관정작업 되어져 있고요. 상수도는 약 사십에서 오십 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상수도 연결도 가능합니다. 하수도 배관공사 가능하고요. 성토 축대공사 필요합니다. 지금 현재는 어, 여기에 일 단, 이 단, 한 삼 단 정도 되어져 있는데요. 삼 번에 나중에 농막을 설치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 땅 보자. 생활 편의시설은 성주 읍내 십 분, 그리고 성주 아이씨 팔 분, 대구 성서 삼십오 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우리 땅 좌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쪽 방향이 정북 방향이고요. 정남향입니다. 그리고 정동향이고 정서향 방향입니다. 방향은 이 view는 이쪽 방향이 북쪽 방향이 view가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컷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땅은 이 위치에 있고요. 뭐 민간은 크게 많이 있는 편은 아닙니다. 듬성듬성 있고 남간섭은 덜 받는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매물로 들어오는 길은 여기가 이제 사 차선 도로인데요. 하행 방향은 성주 읍내 대구로 나가는 방향이고 상행 방향은 어, 수륜면 보령으로 가는 방향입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해서 들어왔습니다. 마을길 타고 쭉쭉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해서 쭉 들어왔습니다. 건설기계 장비 들어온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어, 진입도로 공사 조건부로 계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드론 영상을 간략하게 보시고 현장 브리핑 계속 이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장방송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는 진입도로 어, 여기 한 필지하고 저쪽에 지금 농막이 놓여진 어, 저 위치에 또 한 필지하고 총 두 필지 오늘 소개하는데요. 땅 주인께서 어, 말씀해 주시는데 저쪽에서부터 해가지고 우리 농막으로 들어오는 요 위치까지 어느 정도 어, 석축공사하고 진입도로 정비공사는 해 주신답니다. 도로 포장은 나중에 에, 성주군에 신청을 하면은 포장을 해 준다라고 하시는데요. 그거는 나중에 신청 한번 해보시고, 석축공사 쌓고 도로 정비공사는 해준다, 그 조건부로 계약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본 매물은 여기 구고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구고 이쪽으로 본 땅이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곳은 경북 성주군 대가면 금산리입니다. 총 부지 면적은 도로 합쳐가지고 구백오십일 평입니다. 도로는 사십구 평이고 앞에 보이는 농막 있는 땅은 구백이 평입니다. 어, 경사도가 좀 있네요. 어, 몇 단으로 해서 석축공사를 싼 후에 평탄화 작업을 해야지 제 평수 찾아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 하단부 축대공사 쌓려면 한도 끝도 없고, 여기는 그냥 자연상태 그대로 어, 놔두시는 게 맞을 것 같고, 농막 뒤쪽으로 어, 석축공사를 싸서 평탄화 작업을 해서 계단식으로 그렇게 농지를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포크레인 가지고 며칠 해야 되겠습니다. 자, 전기 들어와 있고 여기는 또 연못이라고 하나 파놓았네요. 이건 주목. 이쪽에 연못이라고 하나 파놨어. 지금 땅 주인의 친척분이 거주를 하고 계십니다. 철거 다 해야 되겠다. 땅에는 이 층으로 지어진 농막이네요. 요 지하수 파놓았고요. 박스 보이시죠? 일부 철거 좀 해야 되겠습니다. 농지증 발급을 받으려면은 농막은 철거를 해야 된다는 거. 요거는 뭐 조건부로 걸어야 되겠다. 본 땅은 좌향이 저쪽에 성주 고령간 사 차선이 보이는 방향이 정북 방향입니다. 북향입니다. 본 땅은 하단부가 제일 기네요. 상단으로 올라가면서 폭이 좁아집니다. 대추나무, 감나무, 나무는 여러가지 유시수가 식재되어져 있습니다. 어제 눈이 많으면 눈이 그대로 있다. 매실, 호두나무, 앞전에 포크레인 작업 좀 했는 것 같아요. 한 이 단, 삼 단 정도 돼 보입니다. 제일 하단부 길이가 오십육 미터 정도 되고요. 하단, 상단 폭이 제일 긴 쪽이 칠십오 미터 정도 됩니다. 북향이다 보니까 응달박이다 여기는. 눈이 그대로 있잖아. 겨울 내내 눈이 있지 싶은데 눈 한번 오기 시작하면 안 녹고. 자, 올라가 보자. 감나무가 여기저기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관리 상태는 썩 좋은 편은 아닙니다. 심은 지는 얼마 되지는 않은 것 같은데 별로 오솔길 만들어 놨네. 자, 상단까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도 키우고 있네요. 닭장 보이시죠? 이거 두릅나무가 많이 심어져 있네. 이쪽에도 전부 두릅나무네. 봄 되면은 두릅 많이 꺾을 수 있겠습니다. 작년에 콩을 심어놨는데 콩 수확을 안 했빛대. 뭐 대추나무도 많이 심어져 있고. 야, 여기서 보는 뷰가 끝내주네. 야, 여기 나중에 요다 집을 지어야 되겠네. 요 자리 있죠. 농막을 놔도 요 자리 놔야 되겠네. 요 밑에보다는 요 위에 자리가 낫다. 전망이 끝내주네. 앞에 있는 농막주택은 깡그리 철거를 해야 되, 되겠고요. 나중에 본 땅을 사서 여기다가 농막주택을 한 개 딱 갖다 놔야 되겠다. 너무 참하네. 요 뒤에 땅도 맞습니다. 두릅도 엄청나게 심어져 있다. 봄 되면 많이 꺾겠다. 그리고 또랑물도 쫄쫄 흘러내려옵니다. 보이시죠? 물량은 뭐 많은 편은 아니나 쫄쫄쫄 내려옵니다.
자, 여기까지 올라가 보자. 이쪽에 딱 본 땅입니다. 뒤쪽에는 포크레인 작업하기 좀 남아있다. 땅 주인께서 말씀하시는데 이쪽에 길 없는 땅이 약 오천 평 정도 된답니다. 큰 메리트가 있는 위치는 아닙니다. 그냥 대구 접근성이죠. 성주 읍내 십 분, 성주 아이씨 팔 분, 대구 성서 삼십오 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저 앞에 있는 하단부에 있는 농막은 철거하고 이 부분 콩수화가 안 있는 부분 있죠. 이 부분에다가 농막을 하나 갖다 놓고 주말 쉼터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랑물 쫄쫄쫄 흘러서 내려옵니다. 아이고야, 뷰는 좋다. 저 앞에 저 보이는 산이 금오산이가 선석산이가 여기 밭두렁에 두릅이 엄청나게 심어져 있어요. 요 가면 요거는 많이, 감나무 요거는 많이 따겠다. 나무가 많이 심어져 있는데 썩 관리를 잘하는 편은 아닙니다. 복숭아 나무도 있고. 아, 요거는 또 구구공사가 되어져 있네. 땅 정비를 좀 해야지 쓰임새가 있겠습니다. 농막은 쪼 갖다 놓으면 된다 이 말입니다. 요 부분은 철거를 하고 밭으로 사용하는 게 맞겠고, 연못을 하나 파놓기는 파놨는데 관리가 안 돼서 엉망이다. 전기는 요 들어와 있네요. 전기 아, 보이죠? 전기 요 들어와 있죠? 농사용 전기 들어와 있고, 지하수 관정 파자가 있고. 그러면 이 땅을 사가 뭐 하겠노? 어, 일단은 지금 건축 허가를 내려면은 앞에 도로 포장을 좀 해야지 건축 허가를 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우선에 농막 하나 갖다 놓고 주말 세컨으로 쉼터로, 그 다음에 농지원부 농업경영체 등록지로 활용을 하시다가 저 도로가 정비가 좀 되고 도로 포장이 되면은 주택 건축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수도 배관공사는 여기 구거공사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배관공사를 하시면 되겠네요. 자, 용도가 뭐 많은 편은 아닙니다. 자, 한 번 더 강조합니다. 여기 앞에 들어오는 진입도로 석축공사 포장은 아니더라도 도로 정비를 해서, 요 지금 청량해 놨잖아요. 도로 정비를 딱 해가지고 매매를 한다. 조건부입니다. 포장은 아닙니다. 포장은 성주군에서 포장을 해야 됩니다. 요 지금 공사하다가 말았네. 요 보강토 축대공사 쌌잖아요. 이렇게 휙 돌아서 저 농막인 데까지 도로 정비공사를 해준단 말입니다. 포장은 나중에 성주군에 신청을 해야 됩니다. 여기까지는 지적도상의 도로예요. 상수도 관로도 이 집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상수도도 나중에 연결하면 되겠네요. 한 사십 미터 정도, 십 미터, 이십 미터, 한 삼, 사십 미터, 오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네. 여기서 공사해가 들어가면 되지. 자, 상수도도, 어, 연결 가능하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강조합니다. 여기 도로 정비 조건부 계약입니다. 와가지고 저 농막 철거하고, 어, 이 단, 삼 단으로 또 사 단까지 포크레인, 어, 평탄화 작업을 좀 하고 그 위에다가 농막 갖다 놓고 그런 용도로 나무가 많이 심어져 있기 때문에 나무도 어느 정도 좀 정리를 해가지고 가꾸는 것도 괜찮겠다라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경북 성주군 대가면 금산리에 있는 주말 쉼터 놀이터 농지대장 등록지 농업경영체 등록지로 활용가치 있는 땅 소개를 다 했고요. 요 조건부니까 꼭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본 매물에 관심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이나 현장 답사 시 공일공 팔팔삼오 공사칠사로 문의 바랍니다. 저는 또 다른 매물을 찾아서 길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건설기계 장비 들어오는 데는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다음 방송 때 뵙겠습니다.